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에 15절 말씀 한 절만 함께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에스겔 34장 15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여기 15절 말씀에 보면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에스겔 34장에는 목자이신 하나님의 사역에 관해서 이야기, 예언의 말씀을 풀어내고 있어요. 여기 에스겔 34장과 가장 유사한 성경은 요한복음 10장입니다. 거기는 참 목자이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되시고 예수님이 성자 예수님이 되셔서 우리에게 또한 2000년 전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하나입니다. 셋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하나로 존재하는데 시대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서 일하시는 방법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은 예언의 성격을 가지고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수많은 선지자들에게, 예언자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예언자들은 사명을 받아서 죽도록 충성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악하다 꾸짖지 않으시고 참 잘했다 칭찬하시는 주의 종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참 목자와 같은 사람들이에요. 반면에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을 숭배하던 이들이 있었어요. 원래 그랬느냐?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던 사람들이었는데 마음이 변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어요. 말씀이 있었고 진리가 있었는데 그대로 살려 하니 그들의 인생이 세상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하찮아 보였어요.
그게 우리의 본 모습일 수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받은 이 몸이지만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거부하고 싫어해서요, 내 마음대로 살아보겠다 하고서는 세상을 쫓을 때 오늘 우리의 본 모습은 유한한 죄인의 모습, 탐심과 욕심, 거짓과 속임수와 죄악으로 가득한 모습을 우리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숨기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거짓 목자다, 거짓 선지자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일반 사람들은요, 이 삶에서 하나님의 뜻 이루며 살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목자들을 세워주셨는데 그 목자들이 본분을 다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우리가 그 말씀대로 붙들고 순종해서 주님의 뜻 이루며 살면 그만이거든요. 이게 복음이 복잡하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기도는 우리의 행동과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누구를 따라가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그게 제자이고 그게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 살았어요. 속이 부패했어요. 변질됐어요. 그런데 그걸 숨기고 사람들을 이용했어요. 그러니까 영혼에는 관심이 없었고 재물과 세상 물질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가난한 사람들, 고아들, 과부들, 없는 사람들을 무시했습니다. 그러니까 차별이 심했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도 그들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사람들 앞에서 얼마나 의시되고 살았는지 몰라요. 그걸 또 사람들은 하나님의 종인 줄 알고 따라갔는데 그러다가 목숨이 위태해진 겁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어디까지 흩어지게 내버려 두었냐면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겨서 멸하시겠다고 하신 이방의 나라들에게까지 흩어져서 가게 해주셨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들이 고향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하면서 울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들을 건져주지 않는 거예요. 그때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 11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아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들으라는 거죠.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겠다. 누가 찾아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예요. 누구를 찾느냐? 하나님의 양들을 찾는 겁니다. 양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그 양들의 주인은 목자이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 거니까요. 이 목자는 두 부류의 목자가 있어요. 한 부류는 선한 목자, 또 한 부류는 거짓 목자. 이거를 분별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양들을, 흩어진 양들을 찾느냐 안 찾느냐. 그러니까 그 양 자체에 관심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양이라고 그랬습니다. 누구의 소유예요? 하나님의 소유예요. 근데 그 소유가 누구 때문에 흩어졌어요? 거짓 목자들 때문에 흩어졌어요. 자칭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사람들인데 양들을 찾지 않아요. 잃어버린 거예요. 무관심한 거예요. 양의 생명에는 관심이 없어요. 죽든지 굶고 있든지 목마르든지 무슨 어려움이 있는지. 그리고는 뭐에만 관심이 있느냐? 자기의 부요함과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사람들 죽어나가도 애통하지 않고요. 누가 옆에서 강도 만나서 쓰러져 있어도요, 외면하기 바쁘고, 누가 목말라서 원수인데요, 물 좀 달라 그러면 내가 너한테 그 물을 왜 주냐 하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요? 그 영혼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목자가 영혼에, 양떼들의 영혼에 관심이 없다? 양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 살까요? 아주 알아서들 그냥 잘 해결하고 잘 살까요? 양들은요, 그럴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목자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하나님 자신을 참된 목자다. 예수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다 그랬어요. 적어도 우리가 본분만큼은 우리의 본심만큼은 살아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죠. 신구약을 꿰뚫는 하나님의 마음은 사랑입니다. 누구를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인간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이라고 하는 건 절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지 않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절대 우리를 방황하도록, 홀로 있도록, 넘어지도록, 쓰러지도록, 굶고 있도록, 죽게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여기 성경에서 말씀하시듯이 찾고 또 찾는 겁니다. 찾고 찾는 것. 우리가 기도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 불신자들을 구원받게, 가나안 성도들을 구원받게, 냉담자들을 구원받게 해주십시오. 다 무엇 때문입니까? 흩어졌기 때문입니다. 다 상처받았기 때문입니다. 다 실족했기 때문입니다. 누구 때문이냐면 하나님 때문이 아니에요. 예수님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 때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에서 살 때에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아 살게 해주셨어요. 아, 이 얘기가 우리에게 하시는 얘기구나. 구약 성경에는 종교 지도자들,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의 값진 보혈의 피로 죄 씻음 받아서 죄악에서 사함받아 주님이 값주고 사신 사람들, 그러니까 소유가 주님께 있는 사람들, 예수님께 속한 사람들, 성도이며 그리스도인들을 얘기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찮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찾고 찾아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시켜 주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고난이 있고 절망이 있고 눈물이 있고 애통이 있고 탄식이 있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은 그 책임을 물으십니다. 우리는 이미 주님의 공로를 알아요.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산 제물이 되어주시고 피 흘리셔서 내 목숨을 주님의 목숨으로 희생하셔서 살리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나를 위해서 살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은 목숨을 내 대신 희생하신 예수님의 공로로 얻게 된 생명이니까 덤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이 남은 인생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이렇게 지음받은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거죠.
교회 다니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거듭난 사람. 이번 심방 주제가 그랬거든요. 베드로전서 1장에 나오는 23절에서 25절에 나오는 말씀으로, 동일한 말씀으로 심방을 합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풀 같고 꽃 같은 인생인데 시들고 마르면 그만인 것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요, 영생의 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서요, 그 말씀이 생명이 돼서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해주셨어요. 이게 복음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그리고 이 요한복음의 10장에 나오는 그 주님의 말씀은 나는 선한 목자다. 그런데 그 목자는 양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고 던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찾았냐면 잃은 양을 찾은 겁니다. 양은 그대로 두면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목자가 없으면 흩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님께 돌보심을 받고 인도하심을 받도록 오늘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본받으세요. 우리에게 주신 사명대로요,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나와 내 가정과 내 자녀들을 위해 울며 기도하며 찾으면 찾으리라, 찾으면 찾으리라. 할렐루야. 내가 찾고 또 찾되, 내가 또 찾고 또 찾되. 이 부르심이 여러분들의 귀에 들리고 마음에 들려서요, 여러분들에게 울림이 돼서 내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그와 같은 일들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주님께서 왜 우리를, 왜 주의 양을 찾으시겠는가? 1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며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아멘. 왜 그러느냐? 주님 안에 있는 목자이신 주님 안에 있는 양떼들이요, 흩어진 거예요. 그런데 그 흩어진 양떼들이 왜 목자가 찾게 되느냐? 여기 보면 흐리고 캄캄했기 때문입니다. 그게 임하면 양들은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느껴요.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무서워하고 있기 때문에.
울고 있기 때문에. 영혼이요. 주님 멀리 떠나면 인생 행복하고 좋은 것 같죠. 주일날 놀러 다니고 먹으러 다니고 물건 사러 다니고 쇼핑하러 다니고 구경하러 다니면 행복할 것 같죠. 영혼은요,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합니다. 울게 됩니다. 기도하잖아요. 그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만 안식할 수 있는 불완전한 거예요. 우리 스스로는요, 구원을 얻지 못해요. 누구의 공로로만 구원을 얻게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만 구원을 얻습니다. 강한 것 같고 혼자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지만은요, 그 영혼은 울고 있는 거예요. 두려워서요. 주님 떠난 인생은요, 살 수가 없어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광야의 인생이에요. 물도 없어요. 먹을 것도 없어요. 입을 것도 없어요. 그늘도 없어요. 울타리도 없어요. 죽어야 됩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지 않는 거예요. 거기서 지키시는 거예요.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거예요. 울타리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돌보시는 거예요. 만나를 주시는 거예요. 메추라기를 주시는 거예요. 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양식은 먹으면 또 주리게 돼요. 물은 마시고 또 목마르게 됩니다. 몸은요, 건강할 때가 있지만 인생이요, 약해질 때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 주님의 돌보심 가운데에서 거하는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 두려움도 없을 것입니다. 아무 염려도 없을 것입니다. 상함도 없을 것입니다. 해함도 없을 것입니다. 다만 오늘 우리가 우리의 기질과 뜻대로 자꾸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교회와 말씀은 가까이 할수록 좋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인생은요, 사는 길이 없어요.
아무도 그를 구원할 자가 없어요. 거기는요, 흐리고 캄캄할 때 사나운 짐승들이 우글우글합니다. 양은 목숨을 지킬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 육체와 우리의 영혼에는 주인이 계셔야 돼요. 주님이 우리에게 너는 내 것이라 하시고 함께해 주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사냥당합니다. 사냥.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어둠 가운데서 흐린 날에 문제들이 생기잖아요. 두려움이 생기고요. 미래를 예측할 수 없고요. 이번 주에도 우리나라에는 재난 같은 산불이 지속이 되다가 이제 잔불 작업한다 그래요. 30명이 죽었어요. 천하의 목숨, 그 누구보다 귀한 목숨인데 주님이 찾으시는 인생인데 화마에 휩쓸렸어요. 우리 인생 강건한 것 같고 힘 있는 것 같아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뛰는 불길 못 피하는 거예요. 기계 있고 장비 있고 첨단 과학이 발달을 했어도요, 우리가 자연재해 하나를 못 막습니다. 비 한 방울 안 오니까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작은 비가 내려요. 그래도 그 비가 사람의 목숨을 살렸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인위적인 노력과 수고로 얼마를 구원할 수 있겠어요? 손 번쩍번쩍 들고 다 탈진해서 다 포기하고 싶을 때 하나님이 이 땅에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흐리고 캄캄한 날이 있어요. 미얀마요? 우리가 그 나라 어디 있는지 누가 알겠습니까? 저 동남아시아인데요. 태국 근처에 있는 나라인데요. 지진 7.7 강도의 지진이 발생해서요. 이거는 지질조사국 미국에서 발표한 거예요. 73% 약 10,000명 정도가 죽을 것으로 예측을 한다고 그래요. 지금도 1,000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고 그 화재 현장 속에, 지진 현장 속에, 매몰된 현장 속에 얼마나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흐리고 캄캄한 날에 사람들이 예측도 할 수 없는 그런 일들 속에서 하나님은 양들을 찾고 찾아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들을 부르고 계시는데 여전히 이 땅에는요, 죽음이 가득합니다. 절망이 가득합니다. 사람이 세워놓은 안전한 구조물 속에서도 못 살고 우리가 거기가 울타리라고 생각하고 돌봄을 받고 보호함을 받는 것 같아도요, 세상에 흔들리는 지진 하나를 못 이겨요.
그만큼 연약한 인생입니다. 옆에만 있어도요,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아이고, 우리는 괜찮구나. 아니요. 그 상경과 그 환경과 상황을 목격한다면 우리의 영혼은 두려움을 못 벗어날 것입니다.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참 약하구나. 우리 참 연약한 인생이구나. 굉장히 강한 것 같아도요, 한 번만 흔들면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굉장히 힘 있는 것 같아서 말에 능력 있는 것 같아도요, 한 번만 흔들리고요, 흐린 날이 임하고 캄캄함이 임하면은요, 사람 목숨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영혼을 지키시는 거죠. 찾으시는 거죠. 하나님이 손을 대시는 거예요. 야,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해서 주의 자녀가 된 영혼들을 하나님이 먹이십니다. 입히십니다. 돌보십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몸인 공동체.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몸인 한 지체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음을 받은 지체들. 우리 서로와 서로를 위해서요, 주님을 바라보면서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지체들을 사랑해서요, 우리가 절단된 몸으로, 상처 입은 몸으로 누가 옆에서 이렇게 쓰러져 갖고 울고 있다든지 절망하고 있다고 하든지 탄식한다고 했을 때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러지 말고요. 하나님, 찾고 찾으시옵소서. 구하고 구하시옵소서. 주의 긍휼과 사랑이 이 땅에 임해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우리가 주님을 본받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주실까요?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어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큰일 날 뻔했어도, 절망할 수밖에 없을 때에도 하나님이 울고 있는 내게 찾아오셔서 내 옆에 계어 주시고 나에게 어깨를 내밀어 주시고 내가 그렇게 주님께 기대는 순간 안식을 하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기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14절이죠. 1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조 모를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좋은 것을 먹여주신다는 거예요. 비싼 고기, 비싼 양식, 너무 좋죠. 너무 좋죠. 그런데 좋은 것도요, 과하면 해가 됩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는요, 과해도요, 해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영을 살리게 되고 남을 살리게 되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돌보시는 사람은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그렇습니다. 주님이 찾으셔서 찾으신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좋은 것을 먹여주시는 거예요. 살리는 말씀, 건지는 말씀, 구원하는 말씀을 주시는 거죠. 그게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이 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성육신 하셔서 우리가 이번 사순절을 지낼 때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셔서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그 주님 발 앞에 놓으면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하고 그렇게 영접하고 그렇게 왕의 권세로서 맞아들였을 거예요. 그런데 그 주님을요, 그들이 버렸어요. 살인자와 바꿨어요. 살리러 오시고 건져주시려고 오시고 좋은 것을 먹여주셔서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려고 우리를 찾고 찾아오신 주님을 우리가 버렸어요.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그 죄가 굉장히 커서요, 세상이 그로 인해서 심판을 받게 됐어요. 그래도 주님이 우리 위해서 흘려주신 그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이 우리에게 능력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게. 그런데 그게 말씀입니다. 피로 기록된 말씀이죠. 우리가 살리심을 받고 건지심을 받기 위해서 꼭 먹어야 될 주의 살입니다. 주의 보혈입니다. 생명이거든요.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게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좋은 것을 드시고 좋은 것을 받으셔서요. 예수님을 꼭 붙드시고요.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목소리 음성 듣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놀라운 은혜들이 임하게 주실 줄 믿습니다. 15절이죠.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안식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고단하고 피곤하고 절망밖에 없고 두려울 수밖에 없고 무서워서 울고 있을 수밖에 없고 진짜 아무 소망이 없을 것 같이 뭐라도 붙들려고 세상 속에서 흐리고 캄캄한데 막 헤매는 인생들을 주님이 찾으셔다가 내가 그들을 눕게 하겠다. 할렐루야. 이걸 안식이라 그러죠. 여러분, 이 날을 귀 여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영혼은 비로소 안식하게 될 줄 믿어요. 그게 여러분들을 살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예배를 드리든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 목자이신 주님이 우리를 찾고 찾아서 인도해 주셨다는 사실 한 가지입니다. 그 사실 앞에서 오늘 우리가 우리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해서요, 이 믿음만큼은 절대 떨어지지 마시고 잘 붙드셔서 승리하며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없잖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괜히 흐리고 캄캄한 날에 넘어지고 쓰러져서 절망하며 탄식하는 이들이 많이 있는데 그 일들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아무 감정도 없고 아무 마음의 느낌도 없다면 오늘 우리는 영혼이 부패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이렇게 안식하게 하실 때 오늘 우리가 주님의 뜻을 깨닫고 마음이 살아서요, 영혼이 살아서요, 육체는 쇠약해지더라도 주의 말씀 듣고 힘있게 영혼 위해서 기도하고 찾고 찾아서 주님 명령대로 살아서요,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